소비자의 안전한 식탁, 농업인의 안정적인 소득 증대, 건강한 지역 먹거리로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행복한 화성시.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가 화성시 농업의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도농복합도시로 손꼽히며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 신선하고 안전한 농특산물이 생산되는 화성시. 화성시는 도시화로 인한 농업인구 감소와 수입 농산물의 증가로 위축되고 있는 농촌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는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해 농산물 유통환경을 개선하고 안정적인 농가소득 창출로 화성시 농업 발전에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화성 로컬푸드 직매장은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먹거리 체계 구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2014년 5월 개장한 1호점 봉담점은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며 도시와 농촌 모두를 만족시키는 성공적인 유통 모델로 자리 잡았고, 2015년 6월 동탄 신도시에 개장한 2호점 능동점에서는 400여 가지 다양한 품목을 소비자들에게 선보이며 로컬푸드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2016년 9월에는 화성휴게소에 3호점 휴게소점이, 2017년 5월에는 4호점 금곡점, 12월에는 5호점 동화점, 2018년 4월에는 6호점 동탄중앙점, 2019년 8월에는 7호점 동탄호수공원점이 개장해 농가의 안정적인 소득 창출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지역 먹거리 순환 모델을 만들고 화성 시민에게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보다 편리하게 제공하기 위해 2019년 7월 운영을 시작한 로컬푸드 O2O 서비스 프라이박스. 화성푸드통합지원센터를 물류 거점으로 활용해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아 당일 생산한 농특산물을 매주 금요일 소비자에게 배송하는 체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시도한 로컬푸드 온라인 시스템인 프라이박스는 로컬푸드의 새로운 유통 대안으로 보다 많은 소비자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화성푸드통합지원센터의 학교급식 사업 확대 운영으로 우리 아이들의 밥상도 안전하고 풍성해집니다.
특히 2017년 10월 새롭게 이전 개장한 배송장을 통해 보다 체계적이고 위생적인 식자재 관리와 안정적인 농산물 공급이 가능해졌습니다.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에서는 농산물 안전성 검사실을 운영하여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2019년 1월부터 전면 시행되고 있는 PLS 제도를 준수하여 주민들의 안전한 밥상을 책임집니다. 안전성이 입증된 농산물을 재료로 만든 농산 가공품의 생산을 도와 화성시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하게 될 농민 가공장. 농산물 가공품의 연구 및 생산으로 화성시의 농산물 가공시대가 열립니다. 참여 농가들에게는 로컬푸드에 대한 이해와 출하 과정을 안내하고 안전성 검사 등 지속적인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농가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점차 사라져가는 토종 종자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토종 새참 맛보기 등 다양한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화성 로컬푸드 직매장에는 전국 로컬푸드 직매장 중 유일하게 토종 종자 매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는 좀 더 가까이에서 소비자를 만날 수 있도록 직거래 장터를 열고 각종 축제와 행사 현장에서의 전시 홍보를 통해 화성시 농특산물의 우수성을 알려나갑니다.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가 운영하고 화성시 농업인이 직접 참여하는 인터넷 쇼핑몰 화성팜은 주문 즉시 신선한 농산물을 수확해 농가가 직접 배송하여 소비자가 편리하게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는 교육부에서 인증받은 진로체험기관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체험 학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로컬푸드 농산물을 직접 출하해보고 가공해보며 진로체험의 기회와 함께 우리 농산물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소득 창출을 통해 생산자에게는 지속가능한 농업의 꿈을 실현시켜주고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소비자에게는 행복한 식탁을 선물해주는 화성푸드 통합지원센터. 화성시 농업 경쟁력 향상에 앞장서며 전국 최고의 농업기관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